모자른 남편이 마누라와 병원에 소변 검사를 하러 갔다. 하지만 병원에 도착하기 전에 소변 본 남편. 간호사가 컵을 주며 소변을 받아오라고 한다. 아무리 용써도 소변이 또 나올 리 없는 남편. 부인이 일회용 컵을 들고 화장실을 나오는 남편에게 자기가 들어준다고 컵을 받고 자기가 대신 소변을 보고 난 뒤에 남편 이름으로 낸다. 며칠 후에 남편은 혼자 병원 와보라고 해서 의사한테 간다.
의사 생활 이십 년 했지만 이런 경우는 처음입니다.
결과가 안 좋습니까?
아닙니까?
어서 말씀해 주세요.
임신 사 개월입니다. 의사 이십 년에 남자가 임신입니다. 의학계에서도 처음 있는 일이고요.
그러자 남편이 말한다.
내 이럴 줄 알았어. 마누라가 할 때마다 자기가 위해서 하더니 기어코 임신시켰구만.